안녕하십니까, 미스터 3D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 볼 내용은 그 구독자분 중에 톱니바퀴를 그냥 간단한 그냥 심플한 톱니바퀴를 제작해서 그냥 손잡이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그냥 그 평범한 그 톱니바퀴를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 그게 궁금하시다고 해서 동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지금 현재 저는 이제 fusion 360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거고요. 여기에서 그 톱니바퀴를 만드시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그 동영상 중에 이제 패턴을 이용해서 해서 그 톱니바퀴를 만들어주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그 톱니바퀴에서 패턴을 SVG라는 파일 포맷이나 JPG 파일 포맷으로 다운받아서 그 파일을 퓨전으로 불러들여와서 이제 하는 방식도 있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또 여기 그 McMaster Car Component라는 여기에도 그 기어가 있어서 여기 있는 걸 갖다 가져다 쓰셔도 되는데, 이거 이외에 또 다른 방법이 또 있어요. 그 방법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툴에 가면은 여기 여기에서 요거 지금 어디 그 스크립트라는 걸 실행을 했고요. 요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spur gear라는 게 있는데, 이게 프로그래밍적으로 요거를 저희가 굉장히 쉽게 저희가 직접 모델링하지 않고 이거를 통해서 이 스크립트를 통해서 굉장히 어렵지 않게 이거를 만들어 주게끔 해주는 그 스크립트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거를 런해서 하면은 spur gear라는 이 창이 뜨고, 여기에 저희가 원하는 수치를 넣어주면은 원하는 그 기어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도 해줄 수 있는 반면 여기 보시면은 그 단축키 키보드 S라는 걸 한번 눌러 보시겠어요? 여기서 한번 눌러 보시면은 여기 S를 눌러 보시면 방금 떴죠? S를 눌러 보시면 여기 뭐 이렇게 뜬 거 보이시죠? 여기서 스크립트라고 치면은 여기서 어디 나가고 똑같은 화면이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뜨는데, 여기에서 이 edit in이라는 거 요거를 아까 이건 스크립트고 edit in 요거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쭉 내리시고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런을 눌러 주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저의 그 Fusion 360에 이제 요게 요 spur gear라는 기능이 이게 추가가 된 거예요. 추가가 됐고, 다시 한번 S키를 눌러 볼게요. 단축키 S키를 다시 한번 누르신 다음에, 그럼 요게 이렇게 여기에 스크립트 요게 지금 올라와 있는 거죠. 그래서 언제든지 S키 누르셔갖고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S키 누르셔갖고 요 spur gear를 갖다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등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누르시면 이제 이게 자동으로 팝업이 되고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 기어를 좀 이해가 좀 필요한데, 이 기어의 전체적인 사이즈를 키워줄 수 있는 방법이 아니고, 톱니바퀴를 저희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 톱니바퀴가 지금 24개의 톱니바퀴를 쓴다고, 톱니바퀴를 24개를 쓰고, 그리고 각종 옵션을 이렇게 넣어줘서 저희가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이 여기서 처음에 요 스탠다드 요거를 metric으로 사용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degree도 20degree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모듈은 여기 맨 밑에 보시면은 304가 이 지금 톱니바퀴의 지름이거든요. 피치. 그러니까 pitch diameter라는 게 이 전체적인 톱니바퀴의 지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300이면은 30cm 정도 되는 그거를 만들어내는데, 여기서 지금 30cm 너무 크니까, 근데 이걸 어떻게 바꿔줄 수, 이건 지금 바꿀 수 있는 수치가 없거든요. 여기서 톱니바퀴나 모듈을 바꿔주면 되는데, 지금 이 모듈을 지금 이거를 2로 바꿔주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48로 바뀌었죠. 이건 뭘 의미하냐면, 이 모듈을 바꿈으로 해서 모듈 곱하기 48, 그러니까 24 곱하기 48은 24 곱하기 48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게 24를 두 개로 곱해준다. 그러면 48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원하시는 사이즈를 이렇게 도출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듈을 2로 하시고, 톱니바퀴는 32 정도로 할게요. 32로 하고, 그리고 백래시, 이거는 간극이거든요. 간극은 0.15 정도, 0.15 정도로 하고, 잠시만요. 이거 제가 잘못 입력했어요. 그래서 0.15 정도로 톱니바퀴의 간극이죠. 그리고 그 fillet radius 이것은 0.9 정도로 바꿔놓을게요. 이거는 요거의 그 둥글기인데 0.9 정도로 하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기아의 thickness 이거는 이게 좀 중요한데 이게 크면 클수록 기아는 단단한 굉장히 안정적인 기아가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12mm 정도 되어 있는데 한 5mm 정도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되게 만드시기, 굉장히 단단하고 안정되게 만들게 하시기 위해서는 높은 수치, 이거보다 10mm 이상의 수치를 입력하시는 게 맞고, 저는 굉장히 간단하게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구멍은 한 6mm 정도에서 6mm 정도로 해서 이걸 이렇게 만듭니다. 만들면 방금 실행을 했어요. 실행을 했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이 밑에 요거 좀 보이시나요? 요거 밑에 이걸 보시면은 요게 지금 플러스 사인 요걸 딱 클릭해 보시면은 자동으로 이게 퓨전이 이거를 자동으로 계산했다는 게 이게 보이실 겁니다. 하나를 계산해서, 그래서 여기서 뭐 수치를 바꾸시면은 또 다른 결과물이 나올 수 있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또 다시 그거를 실행하셔서 저는 S키를 다시 눌러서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그래서 여기 조그만 톱니바퀴, 이거보다 좀 작은 톱니바퀴를 만들 건데 요번에는 32가 아니고 한 16, 이거보다 좀 작은 톱니바퀴를 만들 거고, 나머지 것들은 다 동일하게 해서 톱니바퀴를 만들게요. 만들고, 근데 지금 이 만들어진 톱니바퀴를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이동을 시켜줄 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동을 시켜주는데 정확하게 이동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32, 이게 지금 32였잖아요. 이거 지름이 32였고 이거 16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32 플러스 16 하면 정확하게 여기 48이 되죠. 48만큼 여기 이동시켜 놓고 이동시키면은 정확하게 이동을 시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의 지름과 이 작은 거의 지름을 이렇게 더하게 되면은 이동이 이렇게 되고요. 됐고, 그리고 여기에서 살짝 얘를 비트셔야 되는데, 이 비틀 때는 지금 원점, 이게 원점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구를 맞춰야 될 거 아닙니까? 요거에서 요거 일단 오케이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해서 move and copy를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요 rotate를 하시고, 여기에서 select axis 해서 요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조금 몇 정도로 하시냐면은 11. 잠시만요. 이거를 11.3, 제가 해보니까 11.3 정도로 해주면은 정확하게 이게 일치가 됩니다. 그래서